그러니까 저 말고 또 그 대땡땡님 쪽에 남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의 여동생도 머독님의 팬이었어. 그러면 이제 나랑 머독님이랑 그 동생분이랑 이렇게 있고 여기 남자 두 명, 두 명인지 세 명이 정확히 만나고 거기에 대땡땡 그리고 제 친구가 원래 여기 껴야 되는데 제 친구가 여기에 낄 수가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여기에 꼈지. 여기에 껴가지고 저희 머독 쪽에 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가야 돼서 가면을 벗는데 지금 뭐 이제는 다 아시잖아요. 대땡땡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고 머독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두가 다 알잖아요. 그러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우리가 처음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뭔가 비밀을 간직하게 되는 사람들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아달라는 얘기도 했었고 그래가지고 오케이, 이거 죽을 때까지 가져간다. 딱 이 마음으로 얼굴을 받고 <laughs> 머독님의 가방에 빨대가 이만큼 있는 거예요. 빨대가 진짜 이만큼이 달려있어. 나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거든? 근데 그만큼씩 갖고 다니더라? 그래가지고 빨대 보면서 엥? 빨대가 왜 이렇게 많아요? 했는데 안 알려줬었어. <laughs> 치킨집에 가가지고 두 마리를 시켰어요. 근데 솔직히 우리도 이 너무 수줍은 여고생 마음으로 먹기도 힘들었고 머독님도 그날 벌칙으로 레몬 하나 다 먹기였나? 그거를 또 앞에 게임에서 했었어요. 그렇다 보니까 배가 부르대. 근데 내 생각에는 솔직히 머독님이 살짝 애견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레몬 때문에 배가 부른 게 아니라 그냥 어쨌든 팬들에게 처음으로 얼굴을 이렇게 보여준 상태에서 밥까지 먹어야 하잖아. 그래서 나는 잘 못 먹었다고 생각이 들어. 지금 생각에는. 그 당시에는 아, 머독님은 레몬 하나 정도의 위장을 가졌구나라는 생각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은 팬 앞에서 어떻게 얼굴을 까고 먹을 수 있겠어. 나도 잘 못할 것 같아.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이제 소소한 스몰 토크를 하게 되잖아요. 스몰 토크 하면서 이거 그 시청자 참여 어떻게 신청하게 됐네요. 근데 제가 차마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왜냐면 그 당시에 저는 사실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있었고 그 거기에서도 제가 머독님의 되게 짱 팬인 거를 알아가지고 시청자들이 야 이거 신청해봐라 이래가지고 더 신청을 하게 된 거였거든요. 그러니까 머독님은 완전 탑급인데 나 같은 학고가 아 제가 사실 방송을 해요 이러기에는 너무 민망한 거예요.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거잖아 완전. 그래가지고 그거를 차마 말 못 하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그냥 있어요. 제가 또 거짓말을 못 해가지고 표정은 아 있어요 그런 게. <laughs> 그러니까 계속 물어보더라. 완전 집착 광공이야. 그래가지고 뭔데? 뭔데? 말해보라고 계속 이래가지고 아, 아 진짜 말 못하겠어요. <laughs> 너무 수상해. 왜 말 못하냐고. 어쨌든 아마 되게 수상했을 거야. 이제 치킨을 되게 많이 남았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아마 누군가 싸갔던 것 같아. 아마 그 동생분이 싸갔던 것 같아. 왜냐면 그분이 가까워가지고 집이 가까워서 싸갔던 것 같아. 우리는 대전까지 가야 돼서 못 싸가고 또 머독님이 사주는데 머독님이 싸가기에는 또 이상하잖아. 그래서 동생분이 싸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이것저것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그 난 치킨의 맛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이야기 내용도 잘 기억이 안 나. 왜냐면 너무 잘생긴 거야.